지난 8월 한 달간 스스로 목숨을 끊은 일본 여성의 숫자가 작년 같은 기간보다 40% 급증했다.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여성이 갑자기 늘어나자 일본의 자살대책기관이 올 상반기 자살한 여성의 숫자가 크게 늘어난 우리나라의 정보의 공유 및 분석을 요청했다. 21일 산케이 신문에 따르면 8월 한 달간 자살한 일본인의 숫자는 1,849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5.3% 증가했다. 특히 여성의 경우 40.1% 늘어난 650명에 달했다. 올 상반기만 하더라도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의 숫자는 지난해보다 줄었었다. 하지만 자살한 여성의 숫자는 6월 501명, 7월 645명으로 하반기 들어 크게 늘어나고 있다. 이 때문에 후생노동성 산하기관인 생명을 지키는 자살대책 추진센터는 8월 중순 우리나라 보건복지부 산하 중앙자살예방센터의 백종우 센터장에게 원인 분석과 의견을 의뢰했다. 자살과 관련한 경향을 분석하기 위해 일본의 기관이 한국에 자문을 구하는 것은 이례적인 일이라고 이 신문은 전했다. 우리나라에서는 올 상반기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여성의 숫자가 크게 늘었다. 올 상반기 자살한 여성의 숫자는 지난해보다 7.1% 늘어난 1,942명이었다. 특히 3월과 4월 목숨을 끊은 여성이 크게 늘었다. 한일 양국의 자살 예방기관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확산이 여성의 자살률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고 있다. 지난 7월 코로나19 2차 유행이 시작된 일본에서는 8월 7일 전국의 확진자가 1,595명으로 최고치를 기록했다. 한국은 2월 29일 909명이 최대치였다. 코로나19의 여파로 남편과 아이들이 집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늘어난 데다 실업 및 휴업으로 인해 경제적인 어려움이 커진 영향이 표면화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이 신문은 분석했다. 우리나라에서도 비정규직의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고 육아 부담이 큰 여성들이 코로나19의 영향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한 비율이 늘었다는 분석이 나왔다. 아베가 본 스가 교과서 위안부 기술 문제 삼을 때부터 동료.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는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다룬 일본 중학교 역사 교과서에 대한 문제 제기를 계기로 아베 신조 전 총리와 본격적으로 인연을 맺은 것으로 보인다. 아베 전 총리는 20일 보도된 요미우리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스가 씨는 내가 이선 의원 무렵에 역사 교과서의 문제에 대응한 때부터의 동료라고 말했다. 아베는 일본의 학교 교과서에 일본군 위안부 동원의 강제성을 기술한 것은 문제가 있다며 1997년 일본의 전도와 역사교육을 생각하는 젊은 의원의 모임을 결성하고 사무국장을 맡았는데 당시 스가도 모임에 참여했다.
이 모임은 당시 교과서의 내용이 이른바 장학사관에 따른 것이라고 비판하고 일본군 위안부 동원을 사과한 고노담화에 대해서도 문제를 제기했다. 아베는 북한 제재에 관한 의원입법에도 스가 씨가 찬동해줬다. 제1차 내각이 끝난 후에도 한 번 더 도전하도록 일찍부터 진언해준 것도 스가 씨였다고 스가와의 인연을 회고했다. 그는 스가 총리가 남을 위해 땀 흘리는 것을 꺼리지 않는 사람이라며 자신의 아내인 아키에가 당신이 관방장관 시절에 스가 씨처럼 고이즈미 준이치로 총리를 위해 애를 썼냐고 물을 정도라고 설명했다. 아베는 총리의 가장 큰 일은 결단이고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중의원 해산에 관한 판단이며 자신이 재임하는 동안 중 참의원 동시 선거를 할지 어떨지가 늘 머리에 있었다고 말했다. 그는 선거에서 국민의 신임을 얻고 지지를 얻는 것이 가능하다면 정책 추진력을 얻는 것이 가능하다. 한국인이 주요국 가운데 코로나19 등 감염병 걱정을 가장 많이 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미국 여론조사업체 퓨리서치 센터가 한국을 비롯한 미국, 프랑스, 독일, 영국 등 주요 14개국 국민 14,276명을 대상으로 조사해 9일 발표한 결과다. 퓨리서치 센터는 기후변화, 감염병 확산, 테러 등 글로벌 이슈 9개 항목을 각국 국민이 얼마나 위협으로 느끼는가를 평가했다. 무엇가 국가의 중대한 위협이라고 생각하는가에 대한 응답 비율을 국가별로, 항목별로 집계했다. 한국인 10명 중 9명 가까이는 감염병 확산이 국가의 중대한 위협이라고 생각한다고 답했다. 14개국 가운데 가장 높았다. 이어 일본, 미국, 스페인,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순으로 감염병에 대한 우려가 컸다. 조사 대상국 가운데 코로나19 확진자와 감염자가 가장 적은 한국이 코로나19를 가장 걱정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한국은 인구 100만 명당 확진자 수 421명, 사망자 수는 7명이다. 코로나19를 큰 위험으로 인식하는 이 같은 사회 분위기 덕분에 피해를 줄일 수 있었던 것으로 해석할 수 있지만 확진자와 사망자가 현저히 적은데도 코로나19에 대한 걱정이 지나치게 큰 것일 수도 있다. 세계에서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가장 많은 미국과 스페인은 한국보다 코로나19를 중대한 위협이라고 보는 비율이 12%포인트나 작았다. 감염병 걱정은 소득 수준이나 교육 정도에 따른 차이는 없었다. 다만 대부분 국가에서 대체로 여성이 남성보다 우려가 더 큰 것으로 나타났다. 유럽 국가의 걱정거리 1위는 기후변화였다. 코로나19로 대규모 인명피해가 났는데도 자국에 대한 중대한 위협으로 감염병 확산보다는 기후변화를 더 많이 꼽았다. 벨기에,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네덜란드, 스페인, 스웨덴 7개국은 기후변화를 자국에 대한 최대 위협으로 봤다.
조사 대상 9개 항목은 기후변화, 감염병 확산, 테러리즘, 해외 사이버 공격, 핵무기 확산, 세계 경제 상태, 세계 빈곤, 국가나 민족 간 오랜 갈등, 난민이나 이민 등 국경을 넘는 대규모 이동이다. 이 가운데 5개 항목에서 한국의 걱정 순위가 가장 높았다. 한국인은 감염병 확산, 해외 사이버 공격, 세계 경제 상황, 국가나 민족 간 갈등, 난민, 이민을 나라의 중대한 위협이라고 생각하는 비중이 14개국 가운데 가장 높았다. 세계 경제 상황의 경우 10명 중 8명 넘게 걱정했다. 미국이나 독일은 물론 14개국 중간값보다 월등히 높았다. 2018년 74%에서 급격히 올랐다. 퓨리서치 센터는 자국 경제가 좋지 않거나 자국 경제의 미래를 걱정하는 사람들은 세계 경제 상태를 주요 위협으로 볼 가능성이 더 높다고 설명했다. 핵무기 확산을 중대한 위협으로 보는 응답은 일본이 가장 많았고 한국이 뒤를 이었다. 조사는 지난 6월 10일부터 8월 3일까지 국가별로 18세 이상 성인을 대상으로 전화로 진행됐다. 오차범위는 지역에 따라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4.2%포인트다. 위기의 시기에 우리 도내와 그렇지 변고가 도민들을 이익의 보호 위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문제제기 해주시고 넉되게 제도를 만들어주시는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 존경하는 1370만 정비 도민 여러분아 자현국 연기로 의장님 그리고 박근 차례 더불어민주당 원내 대표님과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4. 우산 코로나 한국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우리 경제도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소비가 심각하게 위축되고 경기가 급격하게 얼어붙고 있습니다. 특히 민생 중된 모세 혈관이라 할 수 있는 소상공인과 영세 자영업자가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국적 거래할 골목이 큰 끓였습니다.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문을 닫는 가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내 호두의 극단적 위한 보수가 소비 절벽 그리고 경기 침체라고 하는 압수하는 별 길이 없습니다. 이러한 위기의식 아래 추석 명절 전이소 상공인과 영세 자영업자 전통시장 등 급상된 위기 상황에 빠진 골목 경제 소생을 위해서 경기도가 경기도의회와 함께 지역화폐 인센티브로 활용한 소비 촉진 방안을 긴급하게 마련했습니다. 경기 지역 화폐의 충전 금액의 10% 인계본 인센티브도 에서 오는 9월 18일 예정입니다. 18일부터 20만원 기준으로 15%에 해당되는 3만원의 한정판 지역 화폐를 추가하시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20만원을 충전할 때 사전 인센티브 2만원 10%를 지원 1회 거기에 더해서 2개월 이내에 20만원을 사용할 경우 15% 해당되는 3만원을 지원해서 처음 5만 원을 지원하게 됩니다. 지역별 20만원 충전해서 소비를 할 경우에 총 25만 원의 지역화폐를 사용할 수 있게 서합계 25% 레인 인센티브 혜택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한정판 지역화폐 문예산 소진시까지 경기 지역화폐 카드 또는 모바일을 소지한 모든 구민을 대상으로 선착순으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재료 소리꾼의 과거에 망하는 상품권으로 하는 여러가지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집에 컴백카드와 모바일 기업 카드 모바일 일정하다는 점을 구미하여 말씀드립니다. 이번에 준비한 한정판 지역 화폐의 재테크 혜택을 받으시려면 5월 18일 유보 사용.